큰순 맺는 참두릅에 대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2024년 두릅값이 굉장히 올라갔어요. 그래서 전국적으로 두릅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높습니다. 특별히 큰 순 맺는 참두릅 같은 경우에는 순이 매우 크기 때문에 농가 소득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큰 순 맺는 참두릅은 주로 추운 지역에서 저희가 재배를 하고 있고요. 이 큰 순 맺는 참두릅 같은 경우에는 전국 어느 지역을 가도 더 잘 삽니다. 그리고 또 소득으로서 농가 소득을 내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을 듯 합니다. 저도 이 큰 순 맺는 참두릅으로 굉장히 많은 두릅을 이제 심고 지금 종자 개량을 좀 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순이 크고 좋아요. 상품성도 좋고. 그래서 이 큰 순 맺는 참두릅을 혹시 구입하셔서 농가 소득을 좀 만드실 분들은 공동구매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짜 사이즈가 보통 이제 뭐 심어서 바로 다음 해에 수확할 만한 그런 나무들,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크기가 있죠. 이런 나무들이 2,000원, 그 다음에 조금 그보다 훨씬 큰 사이즈는 3,000원, 딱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큰 순 맺는 참두릅은 2,000원, 3,000원 딱 두 종류지만 또 배송은 가을에 하지 않습니다. 큰 순 맺는 참두릅은 2025년 봄에 저희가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봄이라면은 한 3월 15일에서 한 4월 초순 그 사이까지 저희가 작업을 해서 이 큰 순 맺는 참두릅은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한 묶음에 20주씩 되어 있는데요. 큰 순 맺는 참두릅은 기본적으로 주문 단위가 40주예요. 박스가 이제 크기 때문에 한 박스에 20개가 들어가면 헐렁헐렁해서 저희가 40주 단위로 보통 이제 포장을 할 수 있게 그 정도 사이즈부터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큰 순 맺는 참두릅의 기본 단위는 40주, 그리고 가격은 2,000원, 3,000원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는 착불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것보다 좀 많이 무거워요. 그래서 택배를 착불로 보내드리는데, 택배는 뭐 무게보다는 그냥 부피 사이즈로 하기 때문에 보통 한 5,000원에서 한 8,000원 아마 그 사이 정도로 택배비가 한 박스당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순 맺는 참두릅은 두릅을 전문으로 재배하는 농가들을 위해서 저희가 보급하는 품종입니다. 이 품종은 주로 붉은색보다는 주로 초록색 계열의 두릅이 훨씬 더 강하고요. 그리고 시장성도 훨씬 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큰 순 맺는 참두릅을 혹시 구입하셔서 심으시고 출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특별히 큰 순 맺는 참두릅은 이 새끼들도 많이 번식을 하기 때문에 그곳을 심으셔서 아마 보통은 한 평에 한 3주나 4주 이 정도 심으셔가지고 또 자르면 또 다음에 새끼가 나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새끼를 캐서 옮겨 심어도 되고 또 필요하면 그 새끼를 캐서 판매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어찌되었건 농가 소득을 위해서 이 큰 순 맺는 참두릅은 매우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두릅 농사를 좀 심각하게 고려하시는 분들은 큰 순 맺는 참두릅 공구에 참여하셔서 한번 심어 보시면 후년부터는 바로 순을 따서 판매하거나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내년 봄에 심으면 후년에는 바로 순을 채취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 갑니다. 그래서 요 큰 순 맺는 참두릅을 여러분이 한번 잘 고민하셔서, 큰 순 맺는 참두릅은 아무 땅이나 잘 자라요. 물론 땅이 질척질척하고 이런 곳에는 잘 안 자라겠지만 웬만큼 물빠짐이 있으면 잘 자랍니다. 경사지라든지 그 어떤 곳도 상관없이 잘 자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셔서 요 큰 순 맺는 참두릅 공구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